Jenkins를 정말 설치를 해 보겠습니다. Jenkins 설치 방법은요. 여기 Jenkins 리눅스 이렇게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 리눅스에 Jenkins 어떻게 설치되는지 공식 문서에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여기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OS는 우분투죠. Debian 계열의 우분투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요 LTS 버전으로 설치하려면 다음과 같이 명령어를 실행해 주세요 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거 한번 쭉 해볼게요. 하나씩 여러분이 명령어 창에 옮겨 적으시면 되고요. 요거는 이제 실제 설치는 여기서 일어나는데 이 설치할 때 필요한 키값이라든지 저장소 정보 등을 미리 등록해 놓는 겁니다. 자, 카피해서 이렇게 붙여놓고 우클릭해서 붙여놓으세요. 자, 이렇게 하나 붙여놓고 그 다음에 에코해서 소스 목록을 지금 저장소 목록을 지금 갱신하고 있는 거죠. 카피해서 또 이렇게 붙여놓고 그리고 나서 이제 뭐 칠게요. Sudo apt-get 해서 update 저장소 정보, 패키지 정보를 업데이트 하고요. 자, 이런 이 상태에서 이제 진짜 설치를 할게요. Apt-get 해서 install y 옵션 주면 이제 그냥 안 물어보고 바로 설치합니다. 그리고 Jenkins 10, 뭐야, 8분? 꽤 걸리네요. 좀 느려가지고. 커피 한잔 하고 오십시오.
지금 설치가 끝났는데요. 이, 저처럼 오류나신 분도 꽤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설치는 잘 됐어요. 근데 지금 설치하고 서비스 시작할 때 보면, 네, 여기 서비스 그 뭐야 시작할 때 제한 시간이 있는데 기본값이 아마 1분 30초, 1분 30초인가 그럴 거예요. 근데 그게 지금 넘겨져 버리니까 이게 실패했다고 이렇게 뜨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에 이제 뭐 다른 조금 속도가 좀 나면 문제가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지금 오라클 클라우드는 종종 이런 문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거 이제 계속 그러니까 저 뭐야 어떤 상태가 될 거냐면 켜다가 시간 제한이 걸려서 꺼지고 다시 시도하고 또 시간 제한이 걸려서 또 오류나고 꺼지고 계속 이게 반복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그 타임아웃 시간을 좀 늘려주는 설정을 좀 하고 옵시다. 그래서 일단 이 지금 돌고 있는 서비스 한번 체크해 보면 sudo 해서 system control status Jenkins.
그래서 보면 지금 여기 보시면 돼요. 그래서 activating 지금 이제 시작하고 있고, 그러니까 이게 시작이 됐으면 running으로 나옵니다. Running. 돌고 있어요. 근데 지금 이제 시작하다가 꺼지고 시작하다 꺼지고 이게 이 상태죠. 자, 이거는 그냥 Q 해가지고 Q 누르세요. Q 나오시면 되고, 지금 이 서비스 설정 파일 수정을 좀 해야 되는데 그 전에 꺼야 됩니다. 서비스 돌고 있는 거는 stop Jenkins 이렇게 해주시고 다시 한번 정말로 꺼졌는지 체크. 아니, dead라고 나오죠. Dead. 지금 꺼져 있어요. 이거는 Q로 나오시면 되고, 자, 시스템 설정 파일은요, 여기 있습니다. Vi, usr, li 적당히 치면서 탭하세요. Systemd, systemd, 그 다음에 시스템, 그리고 Jenkins 점 서비스. 자, vim으로 요 파일을 여시고요. 여기에 보면 서비스라고 되어 있는 항목 하위에 I 누르시고요. 여기 오타 없이 작성하세요. Timeout second를 300, 그러면 5분이죠. 넉넉하게 줍니다. 그리고는 WQ, 콜론 WQ 해서 저장하고 나오세요. 그리고는 이 reload를 한번 해줘야 됐던 것 같은데, vm reload Jenkins 이렇게. 오케이. 얘는 상관이 없는 애군요. 바로 다시 한번 켜보겠습니다. Sudo system control start Jenkins. 그래서 다시 재시작을 해볼게요. 어? 아, 이게 필요하군요. 잠시 요거를 돌렸어야 됐습니다. 저 그냥 reload로 될 줄 알았는데, 자, sudo system, 그러니까 설정 파일 바뀔 때 요런 파일만 바꾸고 끝나는 게 아니라 요런 명령어를 한번 돌려서 다시 갱신을 해줘야 돼요. 자, 저 여기 리눅스가 제안하는 명령어를 그대로 쳤어요. 그리고 나서 start Jenkins 하겠습니다.
요게 구동하는 거를 한번, 그러니까 이 Jenkins는 여러분 자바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그 자바 프로그램 그 로그가 있을 거 아니야, 실행 로그가. 그거는 자, 여기 duplicate session을 하나 할게요. 그래서 하나 그 로그만 별도로 여러분이 체크하실 수 있는데 자, 여기 하나 띄운 다음에 sudo journalctl 해서 follow unix jenkins service, 네, 이렇게 하시면 지금 서버 로그를 어, 다 끝났나? 이렇게 하실 수 있어요. 보실 수 있어요. 밑에가 <laughs> 어? 시작이 됐나 봅니다. 어. 지금 여기 지금 갱신되고 있죠? 그래서 이걸 로그 서비스 로그를 이렇게 우리 뭐 콘솔창 보듯이 예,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명령어는 sudo journalctl에 예, 이 follow 옵션이 계속 따라가면서 보겠다. 새로운 내용 나오면 그거고 요거는 어떤 서비스인지 명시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지금 된 것 같고 이게 자, 8080 포트 여기에서 이제 한번 요청을 보내보면 네, 이게 저 뭐야 뭐 요런 요 화면까지 오면 이제 일단 설치가 끝난 겁니다. 그럼 이제 초기 설정 또 다시 해야 되는데 그건 다음 비디오 영상에서 해봅시다.